자, 십일 번이야. 세 실수 x, y, z에 대해서 이것을 만족시킬 때 보기 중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르라고 하네. 자, 일단 이제 여기 있는 이 형태, 이 형태 되게 많이 보지 않았어? 이제 외울 때도 됐는데. 됐어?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 더하기 z의 세제곱을 식을 적어보면 x 더하기 y 더하기 z에다가 x의 제곱에다가 y의 제곱에다가 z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zx에다가 뒤쪽에 더 붙지? 플러스 삼의 엑스와이제트인데 이 값이 뭐 얘 이항하면 삼 엑스와이제트잖아. 삼 엑스와이제트니까 이거하고 이거하고 사라져서 뭐가 돼? 여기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이 얼마? 영이 된다고. 이 부분이. 됐어? 자, 그럼 기역에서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영이 아니면 얘가 영이 아니면 얘가 영이겠지. 맞지? 얘가 영이면 얘, 얘 맞네. 얘 우리가 뭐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을 얘를, 얘를 이항, 영 쪽으로 이항하면 x, y, y, z, zx로 되겠지. 기억 맞지? 자, 니은에는 얘가 영이 아니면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영이다. 자, 이거와 관련돼 있는 게 우리는 뭐 알고 있는 게 여기는 이 부분을 고칠 수 있잖아. 네? 저기는 저 부분을 우리는 뭐 식으로 고칠 수가 있지. 어떻게 고칠 수 있냐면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에 뭐 x 마이너스 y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z의 제곱 더하기 z 마이너스 x의 제곱이지. 그래서 이렇게 고칠 수가 있어. 자, 니은에서 보면은 얘가 영이 아니라고 하는 건 x 마이너스 y, y 마이너스 z, z 마이너스 x가 영이 아니라고 하는 건 맞지? 얘도 영이 아니고 얘도 영이 아니고 얘도 영이 아니라는 거야. 맞지? 세 개 중에 최소한 하나만 영이 되더라도 다 곱하시면 영이니까 얘도 영이 아니고 and 얘도 영이 아니고 and 얘도 영이 아니라고. 즉 x랑 y랑 다르고 y랑 z랑 다르고 z랑 x랑 다르다고. 맞지? x, y, z가 모두 다르다는 거지. 모두 다르면 얘도 영이 아니고 얘도 영이 아니고 얘도 영이 아니니까 얘가 영이 아니라고. 그럼 뭐? 얘가 영이 돼야겠네. 그래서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영이 되는 거지. 됐어? 자, 세 변의 길이가 x, y, z인 삼각형은 정삼각형이래. 세 변의 길이 x, y, z가 뭐 변의 길이래. 변의 길이, 길이가 되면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영이 아니겠지. 변의 길이니까 x하고 y하고 z는 모두 영보다 크니까 x 더하기 y 더하기 z라고 하는 건 영보다 클 거고, 그럼 얘가 영이 아니니까 얘가 영 돼야겠네. 얘가 영 된다는 거 어디? 여기 있는 밑에 부분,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영 되는 거지. 이 부분이 영이 되는 거니까 이 부분이 영 되는 거는 우리가 뭐 각각을 계산을 할 때 여기는 이 부분은 영보다 커 나왔고 영보다 커 나왔고 영보다 크거나 같아. 맞지? 근데 더해서 영이 된다는 건 얘도 영이 되고 얘도 영이 되고 얘도 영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x랑 y랑 같고 y랑 z랑 같고 z랑 x랑 같아야 돼. 맞지? x랑 y랑 같아야 되고 and y는 z랑 같아야 되고 and z는 x랑 같아야 돼. 무슨 말이야? x는 y는 z라고. 그래서 뭐? 삼각형은 정삼각형이 된다는 거지. 그래서 디귿. 따라서 답은 오 번. 됐나? 됐지? 끝.